오늘은 애기들이 하나도 없네. 다 어디 갔을까요? 안 보이네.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. 음식이들이 맛있는 거 먹기 싫은가 보지. 아이고 힘들다. 다 없네요. 아휴, 애기들 밥 챙겨주고 그러고 가요. 이제 들어왔는데 오늘은 아이들이 안 보이네요. 어디로 갔나? 음, 음식들이 거꾸로 숨었는데 밥만 주고 또 다른 데 가봐야 되니까. 맛있게도 먹어라. 어디가 있을까요? 응? 어디로 갔지? 어디로 갔을까요? 정말 아이들이 하나도 없어요. 아휴, 음식이다. 물은 어제 줘서 그나마 좀 했는데 애들 밥 주고 어디 갔는지 애들이 하나도 안 보이네요. 오늘은 어디로 갔을까? 애들이 여기도 한번 잘라줘야 되겠다 나중에. 아, 저기서 있네요. <laughs> 거순아. 근데 만난 거 접시를 안 가져왔다. 야. 거순아, 너 거가 있어. 하나도 안 보고 그냥 갈 뻔했어. 어디가 어디? 이렇게 보면 집들은 다 이뻐요. 제가 다 몇 년에 걸쳐서 지어놓은 집들이라. 우리 코순이 거가 있었어요. 많이 먹어. 아이고, 어여 먹어. 많이 먹고 얼른 먹어. 누가 먹기 전에. 어제도 못 먹었잖아 너. 많이 먹어. 많이 간다. 여기가 복지관. 콩이랑 보리한테 가는 중. 콩이야, 보리야, 콩이야. 오늘 반대에서 좀 데리고 갔어요. 좋죠. 콩이야. 어, 있네요. 보이죠? 여기 우리 꼬맹이들. 아이고 귀여운가? 아이고 귀여운가? 거기 있지. 콩이 얼른 와. 다미도 얼른 와. 콩아, 보리야 참. 엄마 안 나타났지 아직도? 콩아, 보리야, 할머니 없지롱. 여기 있네. 까꿍 일어나. 오고 있어요. 우리 보리 오고 있어요. 보리야, 아유와. 아이고 새콤. 보리 이리 와. 만난 거 줄게. <laughs> 여기 와서 새콤. 우리 콩이, 보리, 어여 먹나? 만나게 먹어. 할머니 갈게. 콩이가 나오네. 보리는 먹는 거. 아휴, 귀여워. 어여 먹어라. 아유, 엄마도 벌써 이제 진이랑 잘 있어서 어여 먹어. 이제 가야 돼. 아휴, 제가 다 좀. 아이 귀여워. 아이고 잘 먹네. 얼른 콩이도 먹어. 많이 먹어. 얼른 먹어. 잘 먹겠다고? 알겠다. 아이고 너무 예쁜 것들. 어여 먹어. 콩아, 얼른 먹어. 보리랑 같이 얼른 먹어. 속을 잘 견디고 이겨야 돼. 추우니까. 알았어 알았어 갈게. 이제 마지막 밥 주러 갔는데요. 이번에는 좀 위에서 밑으로 내려왔어요. 밑에는 밥이 부족하면 많이 줄 수가 있는데 위에는 이렇게 잘 안 되고 이제 물을 주고 왔고, 아휴, 다 주고.